그럼 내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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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동우동이 오늘은 갑자기 또 마인크래프트 세상에 아빠를 불렀어. 오늘은 뭐?
아니 오늘
허기워기 상황극을 해볼 거예요.
맞아요.
아, 네.
저가 허기워기인데 허기워기 캐릭터가 별로 없어서
어? 어, 네.
직접 만들었어요.
맞아요. 이거 다이아몬드 갑옷.
어, 오,
그리고 이거는
촬영에 방해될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잘 봐주세요.
음, 네. 그러면 이제 아빠가 뭐 해야 되는 거야?
아빠는 우리 둘이가 주인공인데 형이 허기워기라는 게임 어떻게 말해야 되지?
어, 아, 어. 캐릭터? 쫓아오는 캐릭터?
네, 괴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오,
인형인데 근데 우리를 쫓아다니면서 우리를 먹으려고 하거든요.
어, 잡아먹어요?
네, 안아주고요.
어, 안아줘요?
네, 안아주려고 하는데 먹어요.
어, 아이, 너무 무서운데?
네, 그래가지고
응.
몸속에서 어떤 세포들이 안아주는 건 아닐까요?
아, 그런가? 그럼 아빠 이제 뭐 해야 되는지, 그럼 동이 따라가면 되는 거지. 동우가 허기워기니까.
네.
알았어요. 그럼 우리 동이 출발해봐요.
네,
자, 어디로 가야 돼요?
일단은 첫 번째로 이쪽을 가서 이거를 열어야 돼요.
어, 네. 이쪽으로? 바닥이 뭐가 훅 빠지는데?
초보들은 이쪽에 이렇게 가가지고 이쪽에 이렇게 보고 아, 초분도빨이구나 하고 해야 되지만 저는 고수기 때문에 이쪽에 바로 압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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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오, 고수?
바로 초분도빨이에요.
오, 초원? 어이, 뭐야, 이거 계단은 사다리인데?
네,
야, 야, 아빠는 이것도 힘드네.
저도 처음에 힘들었어요.
어떻게, 떨어졌다.
일단은
아이고, 동이랑 겹쳐졌네. 와, 뭐야, 이거 버튼이 이렇게 많아?
상황극을 하려면은 일단은 서바이벌을 해야 돼요.
네. 서바이벌, 지금 서바이벌 아닌가?
네.
어,
아, 위에 하트랑 고기 같은 게 안 뜨면은 서바이벌이 아니고요.
어, 어,
이 설정이라는 거에 들어가서
어. 그러면 아빠도 서바이벌로 좀 더 해줘요.
이 11 같은 거에 들어가면은 설정이 뜹니다.
네. 네, 설정.
설정이 눌러서 여기 개인 게임 모드 있죠.
네. 네.
그리고 크리에이티브 뜨잖아요.
그 서바이벌, 예.
네, 서바이벌에서 하면 하고 설정 화살표 나가서 게임 계속하기 눌러서 이렇게 하면 돼요.
게임 계속, 오, 성공했어요. 아빠 성공했어요.
그리고 저는 뭔지 압니다.
예. 여기서는,
아니 이거는 마크기 때문에 숨소리 들려도 돼요.
네.
근데 숨소리 진짜 파피 플레이 때는
어. 아, 이거 해서 여기 올라가야 돼요. 이제 다시?
네, 이제 다시 오세요.
어떻게, 올라갔다.
일단은 이 레버를 당겨서 다시 닫고요.
네. 네.
이 배럴 보이세요?
오!
이 상자 같은, 네, 하나만 가져가세요.
네, 상자, 상자.
이거 있잖아요.
네.
이 낚싯대에 들고 가가지고 그래서
네.
저거 할까요?
예, 동이가 해줘요. 아빠는 구경할게요.
네, 따라오세요.
무서워요. 왠지 여기 너무 어두워. 어, 오, 열려?
여기에 이거를 이 파란 색깔을 당기면 이게 열립니다. 근데 점프해서 이렇게 하면은 파란색 인형이다!
점프? 어? 파랑색 인형? 저거, 이거 동우 투명인간이야?
파란색 인형은 뭐지?
뭐야? 동우야, 이거?
아, 투명 물약이나 이런 걸 마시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아, 그럼 갑옷만 보이고 이렇게 돼요?
네.
오, 신기하네.
잠깐 보지 말아주세요.
네, 이렇게 벽 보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열쇠가 줍니다. 이거를 이렇게 해서 가져가면은
어,
열쇠를 이렇게 뺏을 수 있어요.
열쇠를 뺏어서 이쪽을 열어요.
이제 이쪽을 열면 돼요.
오!
열면 돼요.
뭔, 다 낀 것 같은데. 이렇게 나가야 돼, 이쪽으로?
네. 이제 일단은 이렇게 해서 저 잘 보세요.
예, 예. 어,
이쪽에 낚시약기를 이렇게 눌러서 넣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걸면 징 소리가 나거든요.
네. 네.
이렇게 해서 걸면은
아, 낚싯줄로 막 거는 거예요, 지금?
네, 후기워기가 없어져요. 후기워기는 지금 저기 이렇게 있습니다.
어,
따라와 보세요.
네.
따라와 보세요. 이쪽에 보시면 으아, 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으아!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봅시다.
그럼 여기 앉기 해서 가야 되죠?
무서우니까. 네, 천천히 빨리 와보세요.
천천히 가려면. 천천히, 천천히. 알았어요, 천천히.
천천히 무서우니까.
천천히 오라면서 왜 빨리 오라 그래요?
<laughs> 이쪽에 와보면 아, 놀랬다.
<laughs> 이쪽에, 네.
뭐지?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쪽은 고장난 게 있나봐요.
어두워, 어두워. 빨리 도망가야 되겠다.
어두우니까 빨리 가봅시다.
뭐, 못 나가지? 못 나갔다. 나왔다, 나왔다.
이 계단을 올라가야 되나봐요.
어. 와, 이거 진짜, 근데, 뭔가, 누가 엄청난 걸 만든 것 같아.
계단을 다시 내려가서 이것을 해서 이 셜커 상자라는 게 있거든요.
어, 셜커 상자?
이걸 열면은 이게 무한 활이랑 화살이 들어있습니다.
어,
이걸로 이렇게 해서 활이 이렇게 쫙 싸서 이렇게.
어,
근데 한 개만 들어있네요.
어, 이거를 다 만든 거야?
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빨리 오세요.
우와, 어떻게 이렇게 다 만들었대? 따라가고 있어요. 오, 여기는 밝다. 밝아서 안 무서워요.
네, 이렇게 해서 빨리 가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쪽 다 지나면은 많이 어두울 거예요.
아, 근데 길이 원래 이렇게 어려워요, 이렇게?
네, 이렇게 어둡습니다. 조심하세요.
네, 왔어요, 왔어요.
일단은 이거랑 이게 필요합니다.
제가 자꾸 나 따라봐. 아니, 자꾸 꼬라봐, 얘.
네,
이상해.
네, 얘는 원래 살아 움직이는 녀석이고요.
어, 네.
이 인형에 영혼이 넣는 녀석이에요.
아, 무서워.
아주 무서운 녀석이고요.
영혼을 넣는다고요? 아이고, 어떻게 올라갔대?
이렇게 이 상자들 타고 오면은 돼요.
점프? 네. 상자를 다시 타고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아니, 이쪽에 제가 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네, 다시 해봐요. 아빠는 모르겠어요.
자, 이쪽에 와서 첫 번째 상자를 이렇게 밟아봐요.
네.
근데 이렇게 되네.
요렇게.
이렇게 해서 올라와서 두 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요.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오면 돼요.
오, 두 번 점프.
이렇게 해서
와, 근데 이거 완전 길 찾기도 아빠처럼 초보는 못 올 것 같아.
계단을 천천히 올라가야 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떨어졌어요. 괜찮아요.
동이는 떨어졌다. 아빠는 안 떨어져야지.
괜찮아요. 저 다시 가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길로 가면 되는 거죠?
영상 방해될 수도 있었지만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재밌어요, 지금.
자, 일단은 이 화살이라는 것을 당겨서 넣고 이제 가서 이 낚싯대로 딱 낚시를 하고 이제 쪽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 허리 이렇게 쫙 싸서 떠오면 이제 뿅 소리가 안 났지만 됐습니다.
네. 네. 네, 이거 어두워.
빨리 내려오세요. 떨어지셔야 합니다.
피가 따랐어. 나 죽을 것 같아.
인형이 갖다 있습니다. 쭉 가까이 가주면 괴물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가까이 가요? 어디로? 어디로?
조심하세요.
야, 네, 뭐야, 도망가, 혼자 도망가지 마.
<laughs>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저 혼자 도망갑니다. 빨리 오세요.
아유, 아, 큰일 났어.
빨리 오세요.
아빠 길 못 찾고 있어. 아, 살아요.
빨리 도망오세요. 빨리 뛰어요.
더, 아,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아, 안 돼.
아니, 이쪽으로 가세요.
자꾸 따라와.
이쪽은 원래 자꾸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
왜 문이 닫힐 때 안 돼!
뭐야.
문 닫혀서!
문이 닫혀? 이쪽 나가는 길 아니야?
아니에요. 빨리 오세요.
아, 도망가, 도망가. 마주쳤어, 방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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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이쪽.
으아, 안 돼! 으아, 빨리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네, 빨리 위로 와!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빠는. 막 도망가는데? 이거 길 왜 이렇게 복잡해?
원래 이렇게 복잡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요?
네.
이렇게, 이렇게. 아,
이쪽에 왔습니다.
이쪽, 이쪽, 이쪽. 아우, 아빠 어지러워. 막 너무 어지러워. 아, 뭐야, 여긴 뭐야?
이쪽에 와서 빨리 점프해서
점프하는 거야? 동이는 갔습니다. 빰빰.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쫑!
여기서 저로 점프해서 올라가야 돼요?
쫑 아니요.
아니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얍! 오싸!
NG!
아빠는 점프해서 왔어요.
NG! 동우형아 뒤로 가세요. NG! NG!
아니야. 아빠는 성공했단 말이야.
NG! 와서 NG!
N G D D D D
아빠 여기
아빠 탈출
D D
있으세요. 아빠 여기 있으세요.
성공! 안 돼! <laughs> 탈출할 거야.
그럼 내가 아빠를 당기면 되지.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이거 끝 아니야, 이거? 불 있는 데까지 오면?
아니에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거 아니에요?
자, 원래는 허기워기가 오면은 이쪽으로 빨리 올라가가지고 잠깐만 동우 형아, 내가 아직 오면은 이거 이 레버를 당겨가지고 떨어뜨려야 합니다.
네.
아, 근데 좀 복잡해가지고 맨날 못할 때가 있어요.
아, 저렇게 떨어뜨리고.
그래가지고
아빠는 길이 있길래 그냥 달려서 도망가 버렸는데 이렇게 문
이쪽에 이렇게 오면
허기워기 사망.
닫아버려.
이렇게 와서 얘가 파피라는 녀석이에요.
아,
자, 빨리 와보세요. 이쪽에 파피라는 녀석이 있어요, 원래는.
네, 네,
근데 파피 인형을 우리가 표현을 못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버렸고요.
네.
근데 뒤에 허기워기가 있네요.
우리 안 돼. 문 닫아, 문 닫아.
안녕하세요.
도망가. 문 닫아. 아, 죽었어.
여기
이거, 이거를 전부 다 동호동이가 만들었구나.
네.
엄청 큰데.
아빠도 같이 만들었잖아요.
아빠는 뭐 도와달라고 해서 벽이랑 이런 것만 잠깐 해줬지 허기워기를 아빠는 몰라서. 와, 근데 아빠 이제 인사하고 영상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되게 되게 재밌어요.
네.
자, 그럼 우리 동호동이가 열심히 만들었는데 요 밖에서 다 보이게 인사. 동호는 계속 투명해. <laughs> 자, 그럼 우리 동이 어디 갔지?
그러면 저는 마지막 모습 남기겠습니다.
저는 지금 시작점에 있어요. 저는 시작점에 있습니다. 시작점에 와세요.
이쪽에 아빠는 그거 뭐지? 이게
어떻게 생겼나요?
서바이벌이라서
네.
네.
날지도 못하는데.
네. 그럼 제가 TP 시켜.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인사하자고요. 우리 동이가 이쪽으로 TP에서 와요.
전 지금 TP 하질 못해요.
그럼 동호가 동이를 TP 시켜주세요.
네, 저 당겨주세요, 동님.
오, 왔다. 자, 우리 동호동이 오늘도 멋지게 마인크래프트 모험을 왜 또 떨어졌어 아빠?
네.
<laughs> 이거 뭐야?
그럼 여기서
어디서? 그렇지. 재밌게 만들었는데 아빠도 되게 되게 신기했어요.
우리 이거 처음에 만들었을 때 제가 모르고 한 개 엄청 열심히 만든 거 지워서.
네. 다시 만든 거예요?
이쪽에 모두 모여보세요.
네.
네, 그러면 우리 인사해요, 인사.
네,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아, 떨어지겠다. 그럼 우리 덩어덩이 다음에도 영상 멋지게 만들어 주세요.
잠깐만요. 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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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